오늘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의 광대 승천, 박장대소를 책임져 주실 한 분을 모셨습니다. 한국의 찰리 채플린이라고 하면 주저없이 이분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희극인 이수근 씨입니다.
아,
와, 아.
반갑습니다. 예. 저 여기 앉아도 돼요?
오.
예, 앉으시면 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와.
야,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
좀 다르죠?
예, 너무 멀끔한 모습에,
아, 예. 아무튼 오늘 그 이동욱 씨의 토크가 하고 싶어서에 나와가지고 <laughs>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예,
역시.
<laughs> 아직 우린 젊잖아. <laughs>
뭘 시작부터 많이 짜오셨네요.
아니요, 잠깐 그냥 갑자기 생각났어요.
<laughs> 아까 김밥 드린 것도 밖에 스태프들 먹으라고 놔둔 건데.
아니, 그러니까.
예.
<laughs>
아무도 안 드시더라고. 쉬었나 봐요. <laughs> 12개나 더 남았어요, 아직. 예. 맛은 봐야 될 것 같아서.
아, 예.
그 날이 차니까 괜찮으실 거예요.
예.
예. 아, 이수근 씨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만나뵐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저도 정말 진짜 뵙고 싶었거든요.
예.
예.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 저 함께 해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동욱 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런 쇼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깔끔한 쇼가 있어.
와, 진짜 맞아요.
그치?
너무 좋아.
공유 씨,
너무 좋아.
아니, 제가 늘 혁신적인 토크쇼라고
예.
맞아.
그 인사만 하고 가면 얼마나
말씀드리거든요.
진짜 이러고 가야지 객석에서 뭐지 저 새끼들 막 이런 게 나와야 되거든.
좋아요. <laughs> 예, 맞습니다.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우리는 길어요.
맞아요.
예,
늘 근황
그러니까 이게
너무 길어요.
얘기하고.
단데 사실.
사실 그쵸.
근황은 쳐보면 다 알잖아요.
예, 그래도 또 근황 말고 궁금한 것들이 있을 테니
맞아요, 맞아요.
네.
이수근 씨 또 요즘 너무 핫하시니까.
아, 최고예요.
아, 제가 뭘 핫해요. 동욱 씨가 더 핫하죠.
<laughs> 아, 예, 예, 뭘.
잘 봤어요. 예. 또 아니 공유 씨 나와가지고
아, 예, 예, 예.
아.
어때요? 그때가 마음이 편했어요? 제가 나온 게 마음이 편해요?
지금이 마음이 훨씬 편하죠.
그치, 편하죠.
예, 예,
예. 왜냐면 마음이 편한 게 비슷비슷하게 생겨서
응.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이게.
어떤 점 아, 전체적으로.
뭐 전체적으로 <laughs> 왜 주먹을 왜 걸어?
아, 예, 예. 손이 시려워서.
어?
손이 시려워.
형 때린다는 소문이 있어요.
<laughs>
요즘에. 네.
아, 소극장 무대로 이렇게 좀 꾸며봤는데 어떠신가요?
너무 너무 감사하고요. 예전 그 기분이 계속 새록새록. 예전에 제 공연할 때도 이렇게 여성 팬들만 많이 오셨었거든요.
아, 예.
<laughs> 예, 아니 그게 아니라 가까이서 소통할 수 있는 힘이 있거든요.
맞아요. 예.
뭔가 얘기를 할 때 눈을 보고 얘기할 수 있고 객석에 바로 그 즉각 즉각 또 반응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건가?
예. 네.
그래서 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게 되죠.
맞아요.
예. 특히 개그 공연을 보러 오신 분들은 다 웃으려고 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쵸, 예.
마음이 열려 있죠.
마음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소극장에서 대박 코너인데 뭐 개그 콘서트나 이런 뭐 옛날에 웃찾사 이런 데 가서 하면 안 됐던 것들이 있어요.
예, 예.
아,
왜냐면 소극장에서 웃으러 오신 분이니까 그냥 웃어주는데 그걸 방송 가져가면 또 그렇지 않을 때가
아, 아, 아.
맞아요,
있거든요.
그쵸, 그쵸,
맞아요.
예.
예, 예.
소극장에 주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밖에 있는데 오프닝 하시는 소리에 막 함성 소리 나오니까 되게 설레더라고요.
은근 긴장되셨어요.
막 설레고 적당히 주는 긴장감도 있고 너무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이런 설렘이나 긴장감 느껴보신 지 조금 오래되지 않으셨을까요?
지난주에요.
<laughs>
아, 왜냐면
그래도 일주일 만에 <laughs> 느끼셨.
예, 오래됐네요.
제가 여기 <laughs> 성균관대에서 공연을 하거든요.
오래됐네요. 예, 예.
그래서 예.
지금 또 공연하시.
그래서 좀 보러 오신 분들 있지 않으세요? 있을 거예요.
근데 <laughs> 이 정도로 <laughs> 대답 안 하시는 거면 <laughs> 없는 것 같은데.
공짜 좋아하는 사람들.
그 질문 이따가 26번 질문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저희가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앞뒤가 다 순서가 없죠.
예,
예.
역시 앞뒤가 똑같은.
예.
네.
저희 대리 단골이라는 얘기 있던데.
예. 아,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오늘 저희가 웃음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자 이수근 씨를 모셨는데, 뭐 우리 제작진들에게 오늘도 뭐 한껏 웃겨주고 가겠다 이런 포부를 밝히셨다고 해요.
네네. 웃기고 뭐 그런 건 없어요. 예. 뭐 따로 웃길 게 없죠. 그냥 뭐 이렇게 보면서 예.
아니, 그런 사람이 김밥을 <laughs> 준비하죠.
<laughs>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소통하고 끝날 때까지 아,
예.
네.
참 즐거웠다.
아,
정말 뭔가 공연을 보고 가셨다는 느낌이 날 수 있도록 동욱 씨가 노력해야죠.
그럼요.
예. 저희는 괜찮아요. 이름 걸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국회의원 선거랑 이동욱 토크쇼거든요.
예.
예.
<laughs>
그래, 오빠.
아, 저도 배우지만 이제 그 웃음을 드리는 배우 해서 제가 희극인이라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마음에 좀 드셨습니까?
예, 맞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laughs> 예.
희극인이라는 그 말 자체가 예전 선배님들부터 이렇게 내려왔던 말이라서 그 타이틀이 붙는다라는 거는
맞아요.
예.
너무 영광이죠. 우리 이제 또 우리 희극인 또 옆에 후배가 이렇게
맞아요.
예.
예.
예. 기억이 좀 많이 나는데, 예.
예.
장도연 씨 또 함께 하신 코너.
예. 뭐 여러 가지 코너들이 있을 때 가장 임팩트가 있었던 거는 키 컸으면이고 그 키 컸으면에서 이제 가장 중요했던 거는 장도연이라는 사람을 발견할 수 있어서
예. 네.
맞아요.
이름이 장도연이 계속 올라오고 막 그랬었거든요.
너무 감사해요.
아, 그때가 도연 씨의 그 데뷔 코너였어요?
네, 그때 기억나는 게 뒤에서 한마디만 하고 그냥 뭐 같이 이렇게 춤추고 나가면 되는데 너가 춤추고 나가는 순간까지도 너가 욕심부려서 좀 더 해봐.
아.
늘 이렇게 뭘 하나라도 더 챙겨주셔서 원래 끝에 뭐 키 컸으면 하면은 뭐 짠 하고 나가는 거였는데 뭐라도 하려고 키 컸으면 <laughs> 뭐라도 하려고.
아. 네.
도연 씨한테는 생각났던 거 있어요. 그냥 혼낸다기보다 도연아 너도 좀 생각을 하고 오라고. <laughs> 최소한 네 거는 좀 짜갖고 오라고.
맞아요. 좀 아니, 너무 웃긴 게 도연아 너가 생각을 해라는 말이 지금 들으면 정말 혼내키는 거예요. 예, 그거를 듣고 내가 진짜 열심히 해야지 느껴야 되는데
그치, 알아들어야 되는데.
그러고 진짜 그냥 다음날 그냥 오더라고요. 그래서 명훈 씨가 많이 놀랬지요. 아, 너 정말 생각 안 하고 오는구나.
예. 그때 많이 배웠습니다. 많이 성장했어요.
하지만 뭐 지금은 도연 씨 역시
그럼요. 이제는 오히려 더 배울 게 많은 후배라서.
너무 열심히 하고 아닙니다.
멋쁨의 대명사가 됐죠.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참 두 분 대단하십니다. 예. 이 희극인이라는 단어가 주는 중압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연기를 하는 입장이지만 사실 코미디 연기, 웃음을 드리는 연기 정말 어렵거든요.
네네네. 예.
예. 그 타이밍 계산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그렇죠. <laughs> 어렵죠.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왜 이렇게, 아니 너무 이렇게 공손하게 가지런히 계셔서.
웃기게 생겼으면 고개 돌리고요. <laughs> 비웃는 거 아니죠. 이건 이상하잖아요.
아,
아니 근데 이런 말씀 어떨지 몰라도 보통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쑥 내려가는데 <laughs> 선배님은 약간 땅! <laughs>
이렇게 하면 다리가 안 닿아서.
너무 귀여워서.
동욱 씨가 편하게 해주세요. 왜냐면 MC가 이렇게 다소곳하니까.
원래 이제 좀 저의 철칙 모토 같은 게 시청자들 앞에서 이렇게 다리를 꼬거나 이렇게 좀 이렇게 방만한 자세를 하는 게 저는 조금 불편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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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게 이런 자세가 돼 있기 때문에 본인 이름을 걸고 토크쇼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아, 진짜예요. 이거는 되게 중요한 거예요. 예.
훈훈하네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질문 <laughs> 예.
예. <laughs> 질문하고 왜 자꾸 웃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질문한 거에 답을 좀 해주셨으면 해서.
<laughs>
<laughs>
그 유명한 분이 얘기하셨잖아요. 이게 희극인의 삶이 그건 것 같아요.
예.
뭐요?
멀리서 보면 희극인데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라는 얘기 있잖아요.
비극이라. 아,
예.
아, 예.
유명하죠.
멀리서 지켜봤을 때 개그맨들, 이렇게 희극인들, 코미디언들 삶이 되게 좀 즐겁고 기뻐 보이는데 사실 가까이에서 직접 얘기를 나누다 보면 사실 슬픔도 많고 아픔도 많거든요.
예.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게 저희 삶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예.
요즘에 그 뒤에 하나 더 붙더라고요.
예.
뭐요?
멀리서 보면 희극, 가까이서 보면 비극.
예.
수근이 형을 만난 제 마음은 성은이 망극.
어?
뭐 이렇게.
오!
아, yo! Wow!
와우, 라임!
Yo!
와.
아까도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원래는 이제 공개 코미디로 처음 시작하신 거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이런 무대에 대한 감회 같은 게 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그러니까 원래 시작이 무대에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늘 무대가 그립고 예전에 이제 레크레이션 강사를 되게 오래 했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학생들을 위한 무대였죠. 여기 모르긴 몰라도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도 TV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도 제가 레크레이션 교관으로 있을 때 레크레이션 강사 때 들어왔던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아, 그랬을 수 있죠. 예, 있을 거예요.
연예인분들 중에서도 꽤 많아요.
기억을 해요, 그거를?
예, 그 아이돌 중에서도 저한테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러고, 사실 근데 지금도 생각해보면 그때 그 학생들 만나고 많은 대상을 상대로 기타 치고 레크레이션 하고 그때 그 무대들이 다 머릿속에 기억으로 남아서 이게 이제 버라이어티 쇼나 공연 무대에서도 나도 모르게 이게 툭툭 튀어나오면서
오?
아,
쌓였던 노하우가 내 다 무기가 됐던 것 같아요.
다 자양분이 됐네요. 예.
네네네, 맞습니다. 예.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그런 학생들 보면 다 잘 따라하고 막 호응도 잘하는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좀 삐뚤어진 친구들 막 안 해 이러고
그렇죠. 좀 불량한 친구들은
아, 그런 친구들을 1대1로 가서 이제 게임을 하죠.
뭐야 막 이런 친구들은.
아, 면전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 따라해보세요. 이거 되게 유치한 게임이에요. 다 따라해보세요. 큰 공.
큰 공,
큰 공,
시청자분들 따라하세요. 보지만 마시고 이렇게. 큰 공!
큰 공,
큰 공,
작은 공.
작은 공,
큰 공 할 때 목소리 크게, 작은 공은 작은 공. 큰 공!
큰 공,
큰 공.
작은 공. 자, 도현 씨만 해볼게요. 큰 공!
큰 공,
큰 공!
큰 공.
작은 공. 말 안 듣는 친구야. 자, 우리 동욱이 학생. 왜 재미없어? 그러면 내가 이제 큰 공 작은 공 할 때니까 틀리지 않으면
아, 유치해서 못 빠져나가네요.
이 친구에게는 제가 문화상품권 선물로 줄게요.
우와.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예.
자, 한번 해볼게요.
예.
자신 있어? 아, 이거 너무 쉬워요. 막 이런다고 그래요.
아, 너무 쉬워요.
아, 한번 해보자.
그거 누가 못해요.
큰 공!
큰 공!
자, 이제 반대로 하는 거예요.
예.
제가 작은 공 하면 큰 공, 큰 공 하면 작은 공 하는 거예요. 큰 공! 작은 공.
큰 공!
큰 공! 작은 공. 큰 공!
큰 공!
작은 공. 큰 공!
큰 공! 짱, 짱. <laughs>
<laughs> 이해돼요? 이해돼요? 틀릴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지.
와 근데 와 오빠.
이걸 어떻게 따라가?
자연스럽게 그거 나도 모르게 따라하고 있잖아.
예.
그러면 뭐 다 웃고 얘도 그때부터 즐거운 거야 그냥. <laughs> 예, 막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말 안 듣는 사람은 약간 표정 안 좋은 사람은 내 1대1로 가서 그런 기술들이 있었죠.
아 최고다. 아.
요 전 회에 이세돌 씨가 나오셨을 때도
맞아요.
네네.
이세돌 씨가 진짜 와, 사람이 커 보이냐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근데 지금도 점점 이수근 씨가 제 눈에는 커지고 있습니다.
아 그죠. 후광이 있죠 또.
예. 다시 이제 우리가 이수근 씨의 삶으로 좀 돌아가서 얘기를 해보자면, 그 레크레이션 강사를 하시다가 코미디언이 되셨습니다.
네.
근데 그 과정이 쉽지 않았다고 예, 얘기 들었거든요.
쉽지 않았죠. 예. 뭐 시험 봐서 뭐 서류만 내서 떨어진 것까지 하면 10번이 넘어요.
아,
예. 한때는 그랬어요. 막 이제 개그맨 되고 무대에 서면서 아 이게 좀 일찍 그때 알아봐주고 좀 일찍 했으면 더 좋은 거 많고 더 젊으니까 더 돌고 더 넘어지고 더 했을 텐데 왜 이렇게 늦게 됐지라고 했는데 돌이켜 생각해 보면 아 사람은 그 사람의 시기와 때가 다 있다라는 거를 나중에야 알게 되게 됐어요.
아, 예, 예. 네.